안녕하세요 친구들. 사순절 부활절 만들기 오늘 여섯 번째 주일이에요. 오늘은 지난주에 만들었던 리얼 브릭을 완성해 볼 거예요. 준비물을 먼저 소개할게요. 리얼 브릭 세트와 또 지난주에 만들었던 리얼 브릭을 준비해 주세요. 오늘 활동의 의미는 지난주에 했던 리얼 브릭을 오늘 완성할 텐데요. 지난 한 주간 용서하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에게 손은 내밀어 보았나요? 오늘은 용서에서 더 나아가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한 마음으로 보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긍휼하게 보는 생각을 하면서 한 단 한 단 쌓아서 리얼 브릭을 완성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? 오늘은 리얼 브릭을 완성했어요. 이번 주는 지난주에서 용서한 사람들이나 특별한 친구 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봐요. 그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나누어 보아요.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